잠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이 영상은 상당히 시끄러우니 심약자 여러분들은 더욱더 재밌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쿤마입니다. 오늘은 바로바로 이제 최근에 포세이큰이 Easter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Easter 업데이트를 해서, 그래서 오늘은 Easter 업데이트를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Easter 업데이트는 뭐 따로 뭔가 캐릭터가 나오진 않았고요. 이제 신규 스킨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죠. 거기에서 이제 우리는 한정 스킨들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요. 구독도 한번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기 제이슨 가시면은 여기 쭉 내리다 보면은 여기 있거든요. 바로 이 친구, 이 토끼, 이거 이것도 원작 있는 걸로 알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그 다음에 존도 여기 가보시면 제가 이미 살았는데 이 친구, 이 친구가 이제 가장 사람들이 좋아하는 지금 스킨 중 하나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엘리엇 가보면은 어, 어딨냐, 여기 있다. 이 엘리엇 대가리가 달걀이 된 이 스킨이 있고, 그 다음에 공공칠 인치 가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에그 있고요. 자, 여기 뉴비 가보시면 뉴비도 있습니다. 자, 여기 뉴비 이것도 있거든요. 자, 여기 빌더맨 가보시면은, 자, 딱 봐도 <laughs> 여기 이 빌더맨입니다. 일단 이거를 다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비 사고, 어딨어? 아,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아, 좀 싸게 좀 팔지. 아, 너무 비싸, 애들. 빌더맨 가면은 이것까지 딱 사면은, 자, 일단은 다 샀고요. 그래, 그럼 이제 하나하나 다 리뷰 한번 해봐야겠죠. 한 판 한 번씩 돌려가면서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첫 번째 뭘 써볼까 생각해봤는데, 생, 살인마는 맨 마지막에 하고, 나 순서대로 하겠습니다. 위에서부터 일단 뉴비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아, 빌더맨이 제일 웃긴 것 같아, 이번에 나온 것 중에서. 이거 뭐 바뀐 거 있나, 이거 먹는 것 중에? 뉴비는 근데 웬만하면 스킨이 그 안 바뀌더라, 먹는 게. 바뀌었는지 확인해볼게요. 이것도 안 바뀌었어. 야, 좀 바뀌었다고? 어, 뭐, 가자, 가자, 가자. 어, 여기가 바뀐 거야? 아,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아, 그래, 여기 좀 봐. 아, 그러네. 여기 원래 뻥 뚫렸었는데. 자, 이게 바로 달걀 스킨이고요. 던지는 게 다른가? <laughs> 달걀 던져. 야, 달걀 던지는데, 이거? 봐봐, 얘들아.
어, 달걀 귀신이다. 달걀 귀신.
내가 달걀 귀신으로 보여? 오, 왔잖아, 얘.
어, 무서워요.
잠깐만. 아, 아, 아!
야, 그만. 야, 야, 야.
어, 여러분 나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매니저 들어오고 나가요. 자, 이것이 무슨 상황이냐. 제가 방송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알아야 됩니다. 저는 포세이큰 서버를 처음 열면은 거기에 링크를 뿌립니다. 링크를 뿌리고 사람들이 들어오겠죠. 그리고 한 판을 하면은 전체 킥을 해서 이제 순서 대기 중이신 분들이 이제 들어오는 방식인데, 이게 가끔씩 이제 게임을 하다가 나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죽었다고 나가는 거죠. 그런 어? 경우에는 순서 위인 분이 이제 게임을 들어오게 되면은, 제가 이제 그 판이 끝나면 전체 킥을 하게 되면은 한 판도 못한 분이 억울하게 킥을 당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너 한 명 나가 빨리. 괜찮아. 내가 한 명 허락할게. 한 명만 딱 허락할게. 내가 내가 딱 한 명만 딱 허락할게. 빨리 나가. 빨리 나가. 매니저 들어오게 빨리 나가, 얘들아. 한 명만 딱 허락할게. 내가 나가 빨리 한 명. 그래, 잘, 잘, 잘했어. <laughs> 꼴 좋다 임마! 어? 스킨도 이따구로 꾸며가지고. <laughs> 어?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죄송합니다. 아니 억울한 피해자가 한 명 있었구나.
이게 원액상태 물리대체로 발견.
너 때문이잖아 매니저. 다 이게 다 너 탓이야 매니저. 이런 스킨 꾸며가지고. 자, 이게 바로 공공칠 엔 칠이고요. 어, 보시면 알겠지만 어, 우스꽝스럽게 생겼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우스꽝스럽게 생겼고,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안 맞겠지 이거? 안 맞겠지? 안 맞겠지? 아 이거는 <laughs> 아니 이거 아니 왜? 아니 왜? 아 잠깐만, 저거 뭐야? 야 방금 뭐야 저거 돌아가는 거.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들아 아들아 잠깐만 아들아 아들아 아들아. 아 저거 돌아가는 거 뭐냐고 저게. 잠깐만 아들아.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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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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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아 잠깐만 둥, 둥, 둥글게 둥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아! 자, 바로 이 스킨이고요.
아니, 뭐야 이거?
<laughs>
아, 뭐야 이거?
나 이거 파괴. 당장 파괴 진행시켜.
내 포탑. 어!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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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기 있구만 일로 일로 와. 안녕하세요 쿠마님. 쿠마님 안녕하세요.
아!
쿠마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예?
형, 형. 오늘 공식 쓰레기로 내가 이겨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지, 지는 거예요? 이겨서는 오케이. 어, 그래. 고조 투타임 보여줘.
망했다. 배도배도 배도배도 일로 배도배도 일로 와봐.
아니, 내 포탑 왜 자꾸 부수냐고!
배도배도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돼? 자, 자, 자 막아내라.
자, 막아내라?
자 막아내라.
자, 막아내라? 너 내가 림모스 얘기하지 말라 했어!
자 막아내라.
어, 뭐야, <laughs> 이거 깨지는데, 얘들아.
자 막아내라.
<laughs> 이거 왜 깨져?
투타이님 아주르는 내가
어, 투타임이 보여준다 했거든, 슈퍼. 아니, 투타임아 그, 이 슈퍼 플레이 보여준 다음에 <laughs> 죽었는데?
맞아요.
생존자라도 확인해봤으니 한번 살인마 쪽도 한번 확인해봐야겠죠? 자, 살인마는 첫 번째는 바로 제이슨입니다. 아까도 봤겠지만 바로 이거고요. 이거에 원작이 있는 걸로 아는데 혹시나 원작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작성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내가 이거 제이슨 고인물한테 배운 스킬이야. 이거 내가 이거 배웠다고. 내가 배웠다고 배웠다고. 죽어 죽어 죽어. 잘 가라 이. 아 그래 그래. 아 멈춰봐. 아 멈춰봐. 멈춰 멈춰봐. 멈추면 안 죽임. 멈추면 안 죽임. 내가 너를 안 죽여야 되는 이유를 설명해봐.
알았어, 멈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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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출게. 미안, 미안, 미안.
이유가 합리적이잖아. 죽어. 아 멈춰봐. 멈춰 멈춰 멈춰봐.
아니 내가 미안해. 형 내가 미안해.
아 뭐 아니야.
형 내가 미안해.
안 주, 아니 죽이면 안 되는 이유를 한 가지 설명해서 나를 납득시키면 한번 봐줄게.
형 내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말해봐.
형 잘생겼어.
아, 잘생겼어!
안 돼! 안 돼!
아, 와봐, 와봐, 와봐. 마이크 들려? 마이크 들려? 아, 마이크, 아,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안 때릴게, 안 때릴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안 있어? 그럼 죽어. 아, 가만히 있었네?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알았어, 안 때릴게, 안 때릴게. 내가 너를 죽이면 안 되는 이유 설명을 한번, 설명해 한번 해봐. 내가 너를 죽이면 안 되는 이유 설명해봐. 그냥 죽여. 어! 이 자식 이거 살려줄게. <laughs> 이 자식 이거 상 이거 살려야 될 상이야 이거. 어? 뭐야! 야! 죽으면 어떡해! 살려줘야 되는데 진짜로. 아니 죽으면 어떡해! 잘 가라. 제설은 생각도 못했네. 그니까. 자, 존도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아까 쓰긴 썼는데 한번 제대로 한번 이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 고립됐어 이 사람. <laughs> 어떻게 할 건데 어떻게 할 건데 <laughs> 어떻게 할 건데. <laughs> 친구야 그냥 죽음을 받아들이자. 어. 아이고 안해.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스킨을 다 알아봤는데요. 어, 이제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드는 스킨 하나를 한 번 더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스킨은 바로바로 뭐냐? 바로 존도우입니다. 아, 존도우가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거든요. 존도우로 한 번 더 플레이해 보도록 할게요.
해피해피님 슈퍼챗 천원 감사합니다.
어! 천 감사합니다. 해피 해피님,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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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니.
아, 나 진짜 얘들아 반응하고 있잖아.
안 돼요. 괴롭히면 안 돼요.
아! 방해하지 마. 어, 그래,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그래, 유비 잘한다. 유비가 다 밀어줬어. 좋아, 좋아, 좋아. 그래, 이렇게 다 더.
행복하세요.
그래, 나 행복해, 얘들아. 나 지금 너무 행복해, 얘들아.
선생님 괴롭히시면 안 돼요.
<laughs> 게임하기 싫어, 진짜.